어휴.
어떻게 있는 일입니까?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이잖아.
그렇죠. 이걸 맞춘다는 게, 네네네.
그러니까 그걸 내가 맞췄다고.
아.
그 쪽방 하나 있지요. 내 입에서 그 쪽방 한 게 있지요. 안녕하십니까, 고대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예.
네. 선생님, 평소에 워낙 또 신기하고 재밌는 실제 사례가 많으시잖아요.
예,
오늘도 그런 거 있으셨으면은 하나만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떤 분이 일단 점사를 보러 오셨거든요.
네네.
와가지고 나하고 이제 이야기를 했어.
네네네.
자기 이름이, 자기 이름, 이름이 가명인데 가명을 어떤 걸 하면 되겠습니까?
네네. 네네네. 음.
그러니까 네 이름은 예를 들어서 말자다, 말자. 예를 들어서 말자다 치시다.
네네네.
그 자기 가명이 말자다. 그래서 내가 여보세요, 네 이름은 가명이 말자네.
아, 그 전화를 받자마자요.
아, 맞춰버린 거야.
음.
어떤 걸 하면 되겠냐고 자기가 물어봤어.
음.
그걸 해라.
네네네.
근데 가게 이름을 얘기를 하더라고.
네네네.
가게 이름 한마디로 어, 가게 이름이 문신이다.
네네네.
그래서 가게 이름을 그걸 내가 니 그 가게 이름 문신이네 이렇게 집어버렸어. 뭐 신기하지요, 전화상으로.
음. 네네네네.
그래서 그 사람이 놀래 자빠져갖고 나한테 왔더라고. 그래서 구, 구슬한 사연이 또 있단 말입니다.
아. 어, 너무 신기하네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신도인데 완전히 그런 신도가 있어.
그럼 목소리를 듣자마자 바로 아신 거예요, 그거를?
예, 네가 무, 나한테 물어보길래 니는 그 그기다.
네네네.
이, 이거 해라.
음.
또 가게도 이 막 예를 들어서 무지개면 무지개 그걸 맞춰버리는 거라.
음. 네네네.
지 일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 무지개를 맞춰버리는 거라.
아. 음.
그래서 우리가 지리 지리 도사가 이제 또 갖고 설명을 다 해주는 거라.
아.
무슨 말인지.
아. 네네네네.
그런 사람도 있었고 또 한 분은 또 전화가 왔어.
음. 네네네.
가게를 해야 되는데 이제 가게를 잡고 다 한 거야.
네네. 네네네.
나한테 부적을 좀 붙여주라더라고.
네네네.
붙여주고 했는데 이제 전화로 또 통화를 한 거야.
네네네.
오지를 못, 머니까 오지를 못하고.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딱 눈을 감고 이제 통화를 딱 하는데 표적을 또 주, 주더라고.
음.
그 가게에 쪽방 하나 없습니까? 나 했지.
쪽방이요.
쪽방.
네네네.
자는 쪽방.
네네네.
자기가 있다 이거라.
음.
그래서 그거 혹시 귀신이랑 봤나 그랬지 내가.
네네네네.
봤다 이거라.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음.
나한테 한테 기급을 해버리더라고.
네네네.
무슨 말인지.
음. 그거를 바로 그냥.
어, 그거에 다 맞춰봤다고 내가.
음.
그래서 제가 내가 신가리를 했어요. 가리.
네네네.
예, 그 이제 한마디 가리를 하면 처음에 이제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하고 하다가 이제 좋은 선생님 만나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신가리를 한 거야.
음, 네네.
해가지고 그게 비는 거야 이제.
음.
제대로 이제 내가 못 받은 거지 한마디로. 무슨 말인지.
네네네네.
음.
그래서 이제 올해 가리를 싹 떼가지고 제가 또 다시 이제, 이제 유튜브를 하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좀 음, 그런 부분이 있다.
어, 그렇습니다.
그래, 그런 점을 또 치고 또 손님도 그것도, 어, 산재도 많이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네네. 어, 알겠습니다.
좀 신기하다는 사람들은 많고,
신기하네요, 진짜. 그럼 굳이 얼굴을 보지 않아도 목소리만 들어도 이게 바로 느껴지시는 거네요.
예, 바로 느껴지지.
오.
그 전화 점상도 많이 오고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네.
예. 근데 웬만하면 전화 점상은 좀 그렇지.
어, 네네네.
오셔가지고 문답이 낫지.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그래도 전화로라도 어떻게 맞추신 게 어떻게 진짜 신기하네요.
예. 예, 신기하지요.
그분도 너무 놀라셨을 것 같아요.
놀랬지요. 바로 놀래붙지.
음.
그 귀신 봤지요. 또 바로 맞다고 말해버리고 그래버리니까.
뭐야.
어떻게 있는 일입니까? 예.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이잖아.
그렇죠. 이걸 맞춘다는 게, 네네네.
그러니까 그걸 내가 맞았다고.
아,
그 쪽방 하나 있지요. 내 입에서 그 쪽방 한 게 있지요.
네네. 음. 너무 신기해요.
그 귀신 안 봤습니까? 그 여자분이 막 노래 자빠지 보는데 뭐.
음. 진짜.
그걸 어떻게 아냐고요? 한다 이가.
<laughs>
본인 같으면 그런 이야기 안 하겠습니까? 그걸 어떻게 아냐? 본인 간 것도 아닌데.
음.
맞잖아요.
네네네네.
예, 그런 사연이 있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오늘 진짜 신기한 사례들이 너무 많네요, 선생님.
예, 맞지요. 그래서 참 예, 마린들이 저 고대감을 좀 좋아하라 합니다.
음. 아, 그러실 것 같아요, 진짜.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일들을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네요.
웃긴 일도 많고 좀 신기한 일도 <laughs> 많고.
그렇네요, 진짜.
한날은 저 뭐고 그 아파트 바뀌라고 막 뭐 건물 자기 저 그걸 판다고
네네네.
이걸 나가게 좀 해주랬더만은 어 건물 전체가 다 팔리뻗다 이가. 그런 사연도 있었단 말입니다.
음.
좀 신기하지.
아, 진짜 신기하네요.
건물 전체가 팔리뻗, 그것도 팔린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사연도 있었단 말입니다.
음. 네네네네. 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너무 신기한 일들 말씀해 주셔서 재밌는 이야기가 된 것 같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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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에도 또 이런 일들이 있으면은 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